맵찔이들 잠깐 시간 내서 이것 좀 봐주세요. 매운 건 먹을 때 주의사항입니다. 이것만 지키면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매운 음식은 실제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캡사이신, 알리신 등 매운맛 성분들이 혀에 닿아 통각을 자극하면 우리 뇌는 아픔을 줄이기 위해 교감신경을 활성화하고 엔도르핀과 아드레날린 분비를 촉진한다. 진통 호르몬이라 불리는 엔도르핀은 통증과 스트레스를 줄인다. 엔도르핀은 고통의 크기가 클수록 더 많이 나온다. 아드레날린 수치가 높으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땀 등 노폐물이 배출돼 개운한 기분이 든다. 단, 매운 음식을 과하게 먹으면 위 건강을 악화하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이어질 수 있다. 매운맛 성분이 위장을 자극해 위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다. 매운 음식은 위와 식도 사이의 조임근을 느슨하게 만들어 소화불량, 속쓰림 등을 유발한다. 이런 증상이 반복되면 캡사이신이 암세포를 공격하는 자연살해세포의 기능을 약화해 위암 발생의 위험을 높인다. 소화기관이 약하다면 매운 음식을 억지로 또는 매일 먹지 말고 삼 일 정도 간격을 둬야 한다.